나는 사랑의 힘을 믿기 때문에 <laughs> 나도 당신들을 사랑하고 당신들도 나를 사랑했으면 좋겠어서, 그리고 나를 사랑하는 그 마음이 느껴지니까 저도 감사하고 항상 항상 매일 아침 눈 뜰 때 감사하면서 내가 이럴 수 있어서 나는 너무 행운이다. 나는 사랑하는 사람들 너무 많고 내가 하고 싶은 음악도 할 수 있고 그러니까 난 너무 행복하다라는 생각을 많이 많이 하면서 지내고 있거든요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또 좋은 모습으로 언제 그랬냐는 듯 봅시다.
여러분 덕분에 저는 여기까지 살아올 수 있었어요. 믿어주세요. 앞으로도 저희의 단 한마디, 단 가사 한 줄이라도 여러분이 여러분을 사랑하는데 도움이 됐길 바라고, 앞으로 저희가 어떤 모습으로 돌아오더라도 같이 해봅시다. 사랑이라는 말보다 더 좋은 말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진짜 정말 사랑합니다.